며칠 전 사모와 함께 길을 걷다가 이제 제가 우리가 건너가야 할 그 횡단보도에 불빛이 초록색으로 바뀌었어요. 파란색 불빛로 바뀌었어요. 건너가도 되는 거죠. 근데 거리가 좀 있었어요. 한 삼십 미터 정도 거리가 있었어요. 여러분 같으면 그 상황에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일 번, 뛰어가서 넘어간다. 이 번, 다음 신호에 넘어간다. 일 번. <laughs> 예. 일, 일, 일 번 없으세요? 한 번도 없으세요? 뛰어 넘어간다. 멀어요? 아니, 아니요. 횡단보도는 짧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멀어요? <laughs> 그럼 다, 다 기다렸다 건너간다? 아, <laughs> 저는 무조건 뛴다입니다. <laughs> 저는 무조건 뛰어요. 뛰어서, 뛰어서 제가 그, 그 앞에 갈 때 이제 깜빡깜빡 거리지, 거리는 그 시간 아니면, 예, 넘어갑니다. 예. 뭐, 빨간불이 되더라도 일단 뛰어봅니다. 예. <clears throat> 한, 어, 삼십 미터까지는 되진 않은 것 같고요. 한 이삼십 미터? 하여튼 갈만했어요. 근데 가다가 십 미터가 채 남지 않았어요. 근데 아직 깜빡이지 않아요. 파란불이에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때는. <laughs> 그때도, 그, 그때도 다음 신호에 갑니까? 예. 제가 보니까 사모님은 뛸 생각이 없으시더라고요. 우아하게 걸어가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마음속에 벌써 뛰고 싶어서 안달이 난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십 미터 안쪽에 와서 파란 불빛이 아직 깜빡이지 않고 있으니까 냅다 뛰어버렸습니다. <laughs> 냅다 가자 그러고 뛰어버렸어요. 예. 아, 건널목을 넘어온 이후에, 예, 사모에게 약간의, 아, 아주 약간의 핀잔을 들었습니다. <laughs> 그 걸어가지고 그 뛰어가냐고. 예. 대한민국 사람들은 늦는 걸 못 참습니다. 심지어 그 건널목을 걷지 않더라도, 넘어가지 않더라도, 넘어가지 않은 선택을 하시는 분들이라도 내가 성격이 느긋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마 많지 않을 거예요. 충청도 사람들 느긋하죠? 안 느긋해요, 그 사람들. 말만 그렇게 하고요. 예, 굉장히 급하더라고요, 충청도 분들도. 그러니까 대한민국 사람들은 거의 다 급하다. 예, 오죽하면 전 세계에서 빨리빨리 그러면 아, 한국 이렇게 다 인식될 정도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다 빨리빨리 병에 걸려 있습니다. 예, 저는 좀 심각하게 걸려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예, 그런데 빨리빨리 병 외에 또 다른 병이 발견돼서, 예, 학계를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예, 무슨 병이냐? 설마병. 예, 설사병 아니고요. <laughs> 설마, 설마병. 불안병이죠, 불안병. 예.
아, 제 생각에는 아마도 우리나라가 자원이 없잖아요. 자원이 부족한 나라잖아요. 그래서 예로부터 굉장히 치열하게 경쟁하는 나라가 대한민국이에요. 우리나라는 치열하게 경쟁하지 않으면 예, 위로 올라설 수 없고, 또 치열하게 살지 않으면 밥을 굶을 수 있는 그런 나라예요. 지금도 어느 정도 그래요. 근데 동남아 사람들 보면, 동, 제가 동남아 사람들을 우습게 보는 게 아니라 우리보다 생활 수준이 훨씬 낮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은 먹을 거 걱정 안 하거든요. 그 사람들은 그냥 땅에 씨만 뿌리면 지가 알아서 잘 자라고 이모작하고 삼모작하는 나라잖아요. 그러니까 먹을 거 걱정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느긋해요. 걱정이 별로 없어요. 불안하지 않아요. 그냥 먹고 살 거에는 풍족하기 때문에. 근데 우리는 먹고 살 게 없기 때문에 굉장히 서로 서로 경쟁하다 보니까 내가 경쟁에 뒤처질 것을 걱정해서 아마 이 설마병, 불안병들이 각자의 마음속에 도사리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설마, 이 불안이 마음속에 없으신 분 아마 거의 없을 거예요. 저도 가끔 나타나는 것을 발견합니다. 아, 이번에 이거 안 되면 어떡하지? 아, 실수하면 어떡하지? 앞으로 뭐 먹고 살아야 되지? 우리는 이런 불안감에 쌓여 살아갑니다. 그런데 더 심각한 문제는 이 설마병, 이 불안병이 믿음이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설마 불안이 항상 우리 마음에서, 우리 어떤 일들에서 가장 먼저 나타나는 그런 병이, 그런 모습이 되어버렸다라는 거죠. 그럼 이런 근거 없는 설마병, 믿음병이 어디서, 어디서, 예, 설마병, 불안병이, 이, 이 믿음이 어디서 나타났을까요? 어디서 생겨났을까요? 아마도 어린 시절 경험 때문에, 살아온 생활 환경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릴 때 우리는 부모님이 갑자기 야, 너 좀 이리 좀 와봐 라고 하면 불안했어요. 혹시 엄마 아빠가 너 이리 좀 와봐 라고 했는데 행복하게 즐겁게, 아, 오늘도 용돈 주시겠구나, 오늘도 칭찬 한 바가지 받겠구나 생각하면서 가셨던 분 아마 없을걸요. 엄마 아빠가 너 이리 와봐 그러면 아, 또 뭐 걸렸구나, 오늘 또 푸닥거리 한 번 하겠구나, 어? 오늘 또 몇 대 맞을 수도 있겠구나. 아, 저는 <laughs> 부모님이, 아버지가 너 이리 와봐 라고 하면 그 다음 코스는 나가서 회초리 꺾어와. 아니, 그 회초리 당신이 꺾어가지고 와서 그냥 때리시지 왜 꼭 회초리를 꺾어오라고 그러시는지. 예. 그럼 나가서 고민하잖아요. 얇은 걸 가져갈까, 굵은 거 가져갈까. 굵은 거 가져갔다가는 예, 맞아 죽을 것 같고. 예. 근데 눈에는 굵은 거밖에 안 보여요. <laughs> 예.
우리는 그 불안함 가운데 살아가는 그런 세대입니다. 부모님들이, 우리 부모님 세대들이 우리가 실수했을 때 괜찮아, 괜찮아, 뭐 그럴 수 있지 뭐 이러면서 너그럽게 용서해주는 그런 세대의 부모님들이 아니었기 때문이에요. 지금은 많이 그러죠. 지금 부모님들은 아이들 키우면서 괜찮아, 애 기 안 죽이려고, 또 애한테 용기 주려고, 어, 뭐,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다시 하면 돼, 이런 말을 쉽게 하는데 예전 부모님들은 그러지 못하셨던 것 같아요. 빡빡하게 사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한테는 잘해야 된다. 잘해서 부모님께 인정받아야 된다. 잘해서 회사에서 인정받아야 된다. 이 잘해야 되는 강박관념이 생겼고 그 강박관념이 우리에게 설마병, 불안병을 안겨다 주지 않았나라고 생각해 봅니다. 오늘 본문의 목자들도 이 불안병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설마병이 있었던 것 같아요. 두려워했어요. 이들은 그 천사가 이들에게 딱 나타났을 때 가장 먼저 한 말이 무서워하지 말라 였기 때문이죠. 천사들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 오셨어 이 얘기하려고 온 거잖아요. 그럼 야, 기쁜 소식이 있어 라고 해야 되는데 나타나자마자 이 그 목자들에게 무서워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렇게 먼저 말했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천사에게는 기쁜 소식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기쁜 소식보다 두려움을 먼저, 무서움을 먼저 제거하기 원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목자들에게 임하실 때에 우리 안에 있는 이 두려움을 건져내길, 비워내길, 두려움을 이겨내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대림절 주간에, 이 대림절의 이 시간에 우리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을 버리고 이겨낼 수 있는 귀하고 복된 믿음의 모습이 우리 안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목자들이 두려움을 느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구 절에 그렇게 나타나고 있죠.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했다, 무서워하는지라. 예. 그래서 제가 빨간 글씨로 두루 비추매라고 적었어요. 비추, 두루 비추매라는 거는 이렇게 좀 넓게 비추었다, 빛이 비추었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죠. 예. 우리가 뭐 그림에서 보고 성화에서 보듯이 그 빛이 참 온화하고 아름답게 딱 비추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이렇게 생각이 돼요.
그런데 이 헬라어인 이 두루 비추다, 페리람포라고 하는데 이 헬라어의 원어의 뜻은 무엇인가 하면 사방에서 감싸듯이 비추다. 우리가 이해하는 거죠. 그리고 더불어서 폭발하듯 빛이 비추다. 그러니까 이렇게 은은한 빛이 아니라 엄청난 광채가, 정말 눈이 막 부실 정도의 광채가 저들에게 비추었다라는 의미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 두루 비춤에라는 게 저들이 놀랄 정도로, 깜짝 놀랄 정도로 환하고 영광스러운 빛이 목자들에게 임했어요. 그러니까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 주의 천사는 목자들이 충분히 위협을 느낄 수 있는, 두려움을 느낄 수 있는 빛으로 임재했다. 그럼 목자들이 이 빛이 하나님인 것을 어느 정도 알 수 있었을 텐데 목자들에게 믿음이 없어서, 믿음이 없어서 이런 두려움이 나타났을까 하는 의문이 생깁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임재를 느낀 여러 사람들은 다 이 목자들 같은 이 두려움을 느꼈거든요. 공포를 느꼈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이사야 선지자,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아, 이제 나 죽었구나, 이 뜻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보자, 하나님을 보자, 나 죽었구나, 이제 끝났구나, 두려웠다는 거죠. 예. 다니엘은 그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를 보고 내 몸에 힘이 빠졌고 내 몸이 썩은 듯했고 힘이 더 없어졌으나 이제 죽는 것 같다, 이런 느낌, 기운이 빠져서 나 아무것도 못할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런 두려움을 느꼈다. 예. 에스겔은 하나님의 임재를 보고 내가 보고 바짝 엎드려, 두려워서 엎드렸다는 거죠. 살려달라는 거죠. 목자들은 천한 사람들이어서 두려움을 느꼈다라고 칩시다. 그러면 이사야, 다니엘, 에스겔은요? 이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당당할 수 있었던 사람들 아닙니까? 이 사람들은 아마 하나님 앞에 이제 천국에 갔을 때, 하나님의 부르심 받고 천국에 갔을 때 아마 하나님께서 나 참 너 수고했다, 잘했다 칭찬하고, 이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 잘했죠. 하나님 저 하나님 말씀 지키기 위해서 제 생명을 걸었던 사람이에요. 그래 하나님 저 잘했죠. 이럴 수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납작 엎드렸어요. 나 죽게 생겼어요. 하나님 나 두려워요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임재를 맞이한 사람들의 모습은 이 목자들과 같은 이런 모습으로 하나님을 맞이한다. 두려움 가운데, 무서움 가운데 맞이한다라는 거예요. 마치 이게 적절한 비유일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길을 걷다가 경찰을 보면, 경찰관이 걸어가는 거 보면 나랑 이렇게 이렇게 마주치면서 걷잖아요. 그 왠지 모르게 마음이 이상해요. 저만 그런가요? 이상해요, 좀. 네. 내가 죄 지은 것도 아닌데 이상해요. 눈을 피하게 돼요. <laughs> 네. 눈을 마주치면 잡혀갈 것 같아요. 네. 눈을 피하게 돼요. 네.
옛날에 조선시대에 그 사람들이, 신하들이 임금이 불러서 그 앞에 탁 나타나면, 탁 가면 엎드려가지고 뭐라고 말했어요? 죽여주시옵소서 그랬잖아요. 뭘 죽여달라는 거예요? 뭘 했다고 도대체. 예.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에 그런 두려움이 느낀다. 그렇다면 이 하나님은 그 두려움 가운데 나타나는, 두려움 가운데 자신 앞에 서 있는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실까? 공포 가운데 더 몰아넣으실까? 아니면 저들에게 무엇을 하실까? 그게 바로 천사들을 통해서 말씀하셨던 무서워하지 말라예요. 그 두려움 버려라. 그 두려움의 마음이 있었다면 싹 삽으로 퍼서 내다 버리는 것처럼 그렇게 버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임재하시는 첫 번째 단계는 무서움을, 두려움을 버리게 하는 것이다 라는 사실을 믿으시고 여러분들 가운데에 하나님을 향한 공포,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을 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천사들이 목자들에게 두려움을 버리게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두려움을 버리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선포합니다. 십 절이에요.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하노라. 이제 두려움을 버릴 그 자리에, 그 마음이 이제 비었잖아요. 두려움이 자리가 이렇게 비었잖아요. 그 마음에 하나님께서 기쁨의 큰 소식을 넣어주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큰 기쁨은 카라메겔레라고 하는데요. 그저 감정이 나 기뻐요, 행복해요, 즐거워요 이게 아니라 삶 전체를 막 뒤흔드는 존재적인 기쁨. 우리의 삶의 목적, 삶의 방법, 또 우리의 삶의 이유, 뭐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이 되는 그런 참된 기쁨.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목적을, 삶의 방향을 이렇게 바꿔야겠다라고 생각할 정도의 그런 존재적인 기쁨이 카라메겔레, 큰 기쁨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큰 기쁨에 대해서 오늘 성경 말씀을 읽지 않았지만 십일 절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그 존재가 구주예요. 첫 번째는 구주, 두 번째는 그리스도, 세 번째는 주, 주인이라는 거예요. 그 존재의 정체성이 구주. 구주가 뭐예요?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잖아요. 구원하시는 주님. 네, 그리스도, 메시아죠. 메시아는 뭐예요? 지금까지 저들이 기다려왔던 저들을 이 속박에서 구원할 참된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신들의 구원자, 메시아.
주, 주는 뭐예요? 주인이에요, 주인. 지금 주인은 누구예요? 로마잖아요. 이스라엘의 주인은 로마잖아요, 지금. 그런데 로마가 아니라 이제 참된 주인이 나타났다. 그 참된 주인이 큰 기쁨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구주이시고 그리스도이시고 주이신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그분이 너희들에게 오실 것인데 그분이 너의 삶의 방향을 바꿀 것이고 삶의 목적을 주실 것이고 그분이 너가 네가 살아갈 방향들을 인도하실 것이다. 그분이 너희들에게 참 기쁨이 되기를 소망한다 라면서 임재하시고 말씀하신 것이 하나님의 역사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어떤 아이가 밤에 무서워서 잠을 못 자고 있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방이 어두워서 또는 막 창문이 흔들리는 이 바람소리 때문에 또는 약간의 환청 때문에 무서워 잠을 못 자고 있습니다. 그때 그때 만약 그의 아빠가, 아버지가 그의 옆에 있다면, 아빠가 옆에 와서 그냥 앉아만 있다면 어떨까요? 편안하게 잠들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소리도, 그 어두움도, 그 공포도 아빠가 막아줄 것을 믿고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이 아빠라는 존재가 이 아이의 보호막이 되어주는 거죠. 그리스도, 구주, 그리고 우리의 주인 되신 예수님의 존재가 우리의 보호막이 되셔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우리에게 참된 기쁨, 큰 기쁨을 주실 능력의 존재, 하나님이다라는 사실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희들 안에 있는 두려움을 싹 버리고 그 두려움의 자리에 큰 기쁨을 넣어두어라. 그 큰, 큰 기쁨이 누구냐? 그리스도, 구주, 그리고 참된 주인이신 예수님이다. 그러니 그 예수님의 존재만으로, 예수님의 존재로 너희의 삶을 살아가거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가운데의 두려움의 마음을 버리시기를 작정하셨습니까? 그렇다면 그 두려움의 자리에 예수님, 그 큰 기쁨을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굳건하게 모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구주, 메시아의 소식을 들은 목자들에게 두려움 대신 큰 기쁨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그 큰 기쁨은 그들 안에만 머물러 있으면 안 된다라고 오늘 천사를 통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십 절 다시 읽습니다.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여기서 중요한 것은 미칠입니다. 미칠. 예.
흘러가고 확장되고 퍼져나가야 될, 즉 두려움을 버리고 너희 안에 그 큰 기쁨, 예수님이라는 존재를 모시는 그 큰 기쁨이 너희들만 가지고 있어야 될 큰 기쁨이 아니라 퍼져나가고 확장시키고 전달해야 될 그러한 존재다, 그러한 기쁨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한 사람이 컵을 두 개 가지고 실험을 했습니다. 예. 물을 채워놓고요. 하나는 밀폐했습니다. 하나는 실온에 두었어요. 그리고 한 달 후에, 한 달 후에 그 물컵을 찾아가서 살펴보았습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한쪽 물컵은 많이 줄어들었어요. 근데 한쪽 물컵은 그대로예요. 그런데 색깔이 바뀌었어요. 곰팡이가 났고 이물질이 끼어 있어요. 왜일까요? 아무것도 통하지 않는, 우리가 물이 고이면 썩는다라고 말씀하잖아요. 썩은 거예요. 그런데 이 열어놓은 이 컵에는 바람이 통하고 공기가 통하고 그리고 저들에게 산소가 공급되고 그래서 그 물이 살아남은 거예요. 우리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는 썩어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살아 흘러가고 있습니까? 살아 흘러갈 수 있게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복음을 흘러보내지 않으면 그 기쁨, 큰 기쁨은, 예수님은 점점 빛을 잃고 마음은 닫힌 컵처럼 썩어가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존재만 썩어가는 것이 아니라 나의 심령도 썩어가고 나의 믿음도 썩어가서 결국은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복음에 빚진 자다. 나는 복음에 빚진 자다. 여러분도 복음에 빚진 자입니다. 이 복음의 빛을 갚는 방법은 오직 한 가지밖에 없어요. 돈을 주는 것? 아니요. 헌신하는 것? 아니요. 그 복음을, 그 복음을 가지고 다른 이들에게, 복음을 듣지 못하는 그 다른 이들에게 그 복음을 전달하는 것. 그 빛은 내가 거저받았으니 거저주는 것으로 전달하는 것이 그 빛을, 빚을 갚는 방법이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이 복음의 빛을 갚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정말 하나님 앞에 가면 부끄러울 것 같습니다. 너 몇 명 전도했냐? 라고 물으시면 참 부끄러울 것 같아요. 제가 전도사 때 그 제가 가르치던 아이, 그 아이가 늘 농담처럼 저한테 하던 이야기가 있어요. 이제 예배 끝나고 점심 먹고 이 중간 시간에 이 아이들이 딴 데 가지 못하도록 같이 놀아주거든요. 그때 얘기하면, 그때 놀면서 얘가 늘 저를 탁 치고 도망가면서 하는 얘기가 있어요. 어이, 전도도 못하는 전사님. 전도사인데 전도를 못한다는 거예요. 애를 못 데려온다는 거예요. 애를 데리고 오기가 어렵죠. 제가 거기 살지 않는데 애는 지가 데려와야 되는데 저보고 애 못 데려온다고, 전도 못한다고. 전도 못하는 전사님. 네. 근데 그게 마음에 좀 남더라고요. 상처로도 남지만 부끄러움으로 남더라고요. 우리 부끄럽지 않는 그 큰 기쁨, 오실 큰 기쁨 예수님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말씀 첫 번째는 두려움을 버리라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 말씀하셔서 우리에게 오셨을 때 두려움을 버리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두려움을 버리고 그 두려움의 빈 자리에 예수 그리스도, 그 존재, 그 기쁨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만 맞이하지 마시고 그 기쁨을 다른 이들에게 흘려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 대림절의 계절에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 바로 이런 것이다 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그리고 마음속에 모시는 귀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